여기 입구예요? 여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쪽으로 나가시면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Nickhopper입니다. 한국에서 찍는 브이로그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 채널이 아무래도 이제 해외 중심 그리고 미국을 다뤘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어떤 브이로그를 찍어야지 좀 채널의 분위기와 맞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국에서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는 그런 곳을 한번 다녀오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바로 이곳 용산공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용산공원은 미군들이 실제로 군 생활을 하면서 살았던 곳을 부분 개방을 해서 시민들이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체험을 제공해 주는 곳인데요. 저도 이곳을 막 검색하다가 알게 되어서 이런 곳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이곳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따라오시죠. 일단 이 용산공원은 서빙고역 반대편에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저쪽, 저기 높은 건물 있잖아요. 저기가 바로 서빙고역입니다. 저기 서빙고역 간판 보이시죠? 서빙고역에서 나와서 바로 앞에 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 평일에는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정말 많아요. 저쪽 보시면은 무슨 사진 스팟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줄 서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데 문들은 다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개방된 곳이 있을 텐데 이게 그냥 보통 속도 같고 16kph는 그러니까 이제 부대가 열 맞춰서 걸어가는 동안에는 이 속도에서 이 속도로 낮춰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장교들이 살았던 곳이다 보니까 이제 애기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곳, 공간도 마련해 놨던 것 같아요. Pet owners are responsible for picking up their pet's waste and disposing of it. 아무래도 이제 애완견들 여기다가 이제 응아를 하고 난 뒤에 그냥 놓고 가지 말고 치우고 자기가 버려라 라고 하는 안내 문구가 곳곳에 놓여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 개방된 용산공원을 살펴보면 지금 제가 여기 있대요. 꽤 많은 부분을 오픈을 해놨고 여기서 A, B, C, D, E 순으로 구경을 하라는 것 같습니다.
이야, 분위기 좋다. 여기에 뭐 커피 한 잔 딱 가져와서 먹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미군들 장교 생활 나쁘지 않은데? 아, 이런 울타리는 좀 미국스럽긴 하다. 이런 거. 확실히 이 공원 안의 분위기는 이국적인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그 연인끼리 놀러 오기 괜찮은 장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건 뭐지? 여기 이제 흡연구역인 것 같아요. 담배재를 여기다가 털 수 있고 버릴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와, 이게 뭐야? 뭔가 바베큐를 해 먹을 수 있는 그릴 같은 것이 배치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자물쇠로 잠겨서 사용은 불가합니다. 여기가 이제 용산파크의 중앙부인 것 같은데, 용산파크라는 문구가 써져 있고, 여기에 카페인 것 같아요. 누리방 카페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크리스마스 장식도 해놨네. 실제로 미국 집들은 이렇게 현관 앞에 이런 트리 장식, 뭔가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놓거든요. 그런 현실 고증이 있는 것 같아서. 오, 저기 뭔가 개방이 되어 있네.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은 미국에서 보통 Thanksgiving Day가 끝나고 나자마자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합니다. Thanksgiving Day 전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크리스마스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야, 역시 운동할 수 있는 곳도 이렇게 되어 있구나. 고양이다.
야, 여기는 이 관사 내를 이렇게 개방을 해놨네요. 여기가 이제 1층. 여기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고, TV도 볼 수 있고 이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밥 좀 빨리 주세요. 방이 2개, 방이 4개. 이 집 같은 경우는 방이 2층에 4개, 그리고 1층에 2개. 근데 사실 1층은 거실과 다목적 용도실로 쓰는 것 같고, 방이 2층에 4개가 있기 때문에 애들 2명, 3명까지 같이 살기 좋은 방인 것 같습니다. 흔들 의자. 할아버지들이 딱 좋아하는 의자네. 여기는 화장실도 개방을 해놨어요. Hello. 여기 진짜 서 계신 줄 알았어요. Nice to meet you. 실제로 여기 살았던 아이들. 와, 소파랑 에어컨 이런 걸 썼다. 그대로 기증을 해주고 가셨네요. Hi. Nice to meet you. Nice view here. 와, 여기 진짜 괜찮은데? 햇볕도 잘 들어오고. Hello. What's your name? Scott Foray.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군. Wow. 와, 중장이었네요. 3스타. 이야.
와, 이야,
그렇게 서울에서 오니까 국민연금이 늦게 차고 지금 일의 연령은 60세에서 60 몇 살부터 이런 연령.
야, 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예, 당연하죠.
죽인다. 이야, 이런 분위기. 내가 여길 왜 혼자 왔을까? 헬리콥터 소리. 야, 여기가 완전 명소입니다, 명소. 저건 뭐지? 여기는 진짜로 미국 느낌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 보면은 홈 그리고 guest 이렇게 써 있고 야구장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베이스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저기 보이나요? 볼, 스트라이크, 아웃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와, 여기 주말에는 사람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곳은 일요일이랑 월요일 날 휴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하고 일요일 날 쉬는 날이기 때문에 주말에 맞춰서 오려면 토요일 날 와야 돼요. 그래서 주말에 하루밖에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유롭게 구경을 하고 싶으면 평일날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용산공원에서 미군 기지가 부분 오픈된 곳들을 샅샅이 뒤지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구석구석 보여준 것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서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 살펴보니까 정말 재밌고 연인끼리 왔을 때 그 감동이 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혼자 오지 마시고 연인과 함께 꼭 손잡고 이런 분위기 있고 이국적인 느낌이 있는 곳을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국에서 첫 시도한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저도 이제 한국에 귀국하면서 어떤 영상을 찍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영상이 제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런 이국적인 장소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영상 꾸준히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